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그것 노잉댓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 실속정보 두 번째 시간으로 환경을 위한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인해 온라인 쇼핑과 배달음식 주문 같은 비대면 소비가 늘어나면서 일회용품의 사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덩달아 재활용 쓰레기의 급증으로 인해 쓰레기 처리 문제가 골칫거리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일회용품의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환경을 위해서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그런 상황이 안 된다면 다음에서 안내해드리는 올바른 분리배출 네 가지 방법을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쓰레기도 줄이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로 플라스틱류입니다. 페트병과 플라스틱 용기에 든 내용물은 깨끗이 비우고 부착 상표와 뚜껑 등 다른 재질로 된 부분은 제거해주세요. 두 번째, 비닐류입니다. 과자, 라면 봉지, 일회용 비닐봉투에 음식물과 이물질이 묻었다면 물로 두세 번 헹궈 잔여물을 없애고 버려주세요. 세 번째, 스티로폼입니다. 라면 국물이 밴 컵라면 용기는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물에 한번 헹군 후 버리고 농, 주, 특산물의 포장 스티로폼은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운송장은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병류입니다. 탄산음료병이나 맥주병, 소주병은 이물질을 넣지 말고 버려주시고 거울, 깨진 유리, 도자기류는 유리병류가 아니니 종량제 봉투나 전용 마대에 버립니다. 분리배출 네 가지 원칙, 비우고, 헹구고, 제거하고, 분리하고. 잘 기억하셨죠? 지금까지 생활 속 실속정보 두 번째 시간으로 재활용 분리수거를 위한 분리배출 방법 영상과 함께 하셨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